첫 번째 손유희는 오리 소풍이에요. 우리 가족들이 소풍을 간대요. 우리 함께 가볼까요? 오리 가족이 소풍을 갑니다. 뒤뚱. 아빠 오리가 도시락을 가지고 소풍을 갑니다. 뒤뚱. 엄마 오리가 도시락을 가지고 소풍을 갑니다. 뒤뚱. 애기 오리가 도시락을 가지고 소풍을 갑니다. 뒤뚱. 외나무 다리 건너 언덕을 넘어서 시냇물은 졸졸졸 신나는 오리 소풍 뒤뚱. 오리 가족들과 소풍을 다녀왔는데요. 여기서 오리 가족은 깡총 토끼 가족으로 변할 수도 있고 야옹 고양이 가족으로 변할 수도 있어요. 아이가 좋아하는 동물을 넣어서 어떻게든 변형시켜 불러볼 수 있지요. 우리 그럼 토끼 가족이랑 소풍 한번 더 가볼까요? 토끼 가족이 소풍을 갑니다. 깡총! 아빠 토끼가 도시락을 가지고 소풍을 갑니다. 깡총! 엄마 토끼가 도시락을 가지고 소풍을 갑니다. 깡총! 애기 토끼가 도시락을 가지고 소풍을 갑니다. 깡총! 외나무 다리 건너 언덕을 넘어서 시냇물은 졸졸졸 신나는 토끼 소풍 깡총. 아이가 좋아하는 동물 정해보셨나요? 영상이 끝나고 나서 또 바꿔서 함께 해보세요.